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연말 마지막 세일인 연말 감사의날 행사입니다. 올해 마지막 세일 행사인 만큼요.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세요. 본문을 통해 코드 할인과 카드 정보 남겨놓았습니다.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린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초슬림 보조 배터리 원조 제품인 베이스어스입니다. 블레이드2 제품이 최근에 새롭게 등장을 했죠. 슬림한 두께는 그대로 유지를 하였고요. 오렌지, 블루, 실버 총 3가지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작에 비해 배터리 용량과 최대 PD 출력이 다소 낮아지긴 했는데요. 12,000mAh 용량의 양방향 PD 65W를 지원합니다. 전용 앱 지원에 다양한 보조 배터리 정보 확인 가능하고요. 두께는 불과 7.3mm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이어폰, 전동 칫솔을 안정적으로 충전이 가능하도록이요. 저전류 충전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네요. 충전 시간 및 현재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도 개선되었습니다. 용량은 줄어들었지만 다양한 기능과 컬러를 새롭게 추가한 제품입니다. 넘버 2. 38가지 알루미늄 비트를 채용한 유그린 정밀 드라이버예요. 워낙 종류도 많고 보관 케이스의 디자인만 다른 모델이 많은데요. 유그린 제품으로 세워 거치가 가능한 케이스 사용해서요. 한눈에 다양한 비트 교체가 쉽게 설치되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수동 모델로 정교한 기기 작업할 때 꼭 필요한 제품이죠. 스마트폰, 노트북, 시계, 안경 등 미세 작업할 때 꼭 필요합니다. 특히 볼트가 작거나 별 모양처럼 일반적인 환경에 사용되는 모양과 달라서요. 이런 미세 작업을 할 땐 전동 드라이버보단 수동이 더 좋아요. 아무래도 볼트가 쉽게 망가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S2 grade pure alloy steel 비트 채용해서요. 강한 내구성 갖춰 부식되지 않습니다. 가정에 꼭 하나 필요한 물건으로 여러 제품과 비교해보세요. 충분히 괜찮은 구성과 가격대 갖춘 유그린 정밀 드라이버입니다. 넘버 3. 워낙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 백미러인데요. 차량 외관에 지저분하게 설치하지 않고 사용 가능한 모델이에요. 특히 자동차 뒷좌석에 사람을 자주 태운다면요. 갑자기 문을 열어 지나가는 자전거나 오토바이와 사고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쉽게 측면에 지나가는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용도인 뒷좌석 백미러입니다. 실내 B pillar에 부착을 해서 사용하세요. 360도 회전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간편하게 보이지 않는 후방에서 지나가는 사물 확인하기 좋습니다. 베이스어스 제품이 디자인과 기능성이 참 좋은데요. 해당 제품은 백미러뿐만 아니라 렌즈 분리가 가능하고요. 본체는 위급 시 유리를 깰 수 있는 홀드도 제공합니다. 넘버 4. 유튜브 머신으로 인기 가장 좋은 레노버 12.7인치 태블릿입니다. 최근 2025 버전이 새롭게 등장을 해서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요. 2025 버전은 디멘시티 8300AP 탑재된 모델이고요. 1세대 모델은 스냅드래곤 870AP 탑재한 모델입니다. 현재 가성비는 구모델인 870AP 모델이 훨씬 더 가성비 뛰어납니다. 워낙 판매량이 많은 인기 모델로서요. 대부분 유튜브 시청, OTT 시청, 영상 머신으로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AP 성능도 나쁘지 않아 전천후 활용성도 뛰어나고요. 딱히 부족하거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인기 높습니다. 특히 OS 업데이트에 맞춰 반글화를 능력자들이 열심히 만들고 있기에요. 중국산 내수 버전이지만 손쉽게 반글화와 불필요한 앱 제거를 통해서 쾌적한 글로벌 모델처럼 사용할 수 있어 인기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넘버 5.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로 유명한 엠버닉 제품이에요. 플립형 모델로 사용하지 않을 땐 닫은 채로 보관 가능해서요. 디스플레이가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해요. 그립감도 비교적 좋은 편인 제품입니다. 3.5인치 IPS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로 64기가 메모리에 5000개의 게임 포함되어 있네요. 640에 480 해상도 지원해 레트로 게임 부족함 없고요. 블루투스 4.2 지원과 와이파이 지원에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3300mAh 배터리 탑재로 최대 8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HDMI를 통해 대화면 TV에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무선 컨트롤러와 유선 컨트롤러, 블루투스 컨트롤러 연결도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통해 온라인 멀티 플레이어도 가능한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넘버 6. 가성비 괜찮아 서브로 사용 중인 모델인데요. 좀 더 개선된 프로 모델인 사운드피츠 에어4 프로 무선 이어폰이에요. Adaptive Hybrid Active Noise Canceling 탑재했고요. 블루투스 5.3 지원 및 aptX 무선실 코덱 지원합니다. 퀄컴 QCC3071 칩셋 사용해 음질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커널형 제품으로 착용감도 우수하고 케이스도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연결 및 모드 변경 시 또렷하고 선명한 사운드로 제공해요. 터치 작동 가능하고 IPX4 등급 방수 지원해요. 13mm 다이나믹 드라이버 채용해서 음질 생각보다 괜찮은 수준입니다. 실구매자들이 많은 이유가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최대 26시간 재생 가능하며 ANC 모드에 따라 사용시간 상이합니다. 개인적으로 비슷한 금액대 제품 중에선 음질 좋은 수준이라 생각합니다. 넘버 7. 휴대성 좋은 아웃도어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TWS 지원에 스테레오 구성 가능합니다. 450mAh 용량으로 최대 9시간 재생 도와주고요. USB-C 통해 고속 충전 지원에 2시간이면 완충 가능합니다. IPX5 방수 등급 갖추고 있어 날씨 안 좋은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네요. 후면엔 자가 흡착 기능 갖춰 냉장고와 같은 곳에 부착이 가능합니다. 스티커 자체만으로도 세워지고 클립형으로 배낭의 고정도 쉽습니다. 디자인도 벌집 구조의 전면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연출하고 있고요. 여러 곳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디자인 갖췄네요. 측면 베젤에 TPE 메탈 소재 사용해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컨트롤 버튼을 큼지막한 버튼 채용해 직관적인 작동 환경 제공합니다. 야외 사용이나 아웃도어 환경에 괜찮은 인기 모델이에요. 넘버 8. OBDP 11.3인치 K2 프로 제품입니다. 화면이 더 커져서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을 줄 알았는데요. 의외로 10.26인치 제품과 비슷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10.26인치 제품을 구매하는 분들도 현재도 꽤 많더군요. 무조건 큰 화면을 선호하기보단 가격 대비 만족도가 다른 것 같네요.
또는 대시보드 높이에 따라 무조건 큰 화면이 좋은 것도 아니라서요. 신제품 효과를 얻고 싶거나 좀 더 뿌려주는 정보가 컸으면 하는 분들께 추천해요. 10.26인치에 비해 해상도가 낮아지면서 화면이 더 크게 보여집니다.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BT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UI가 눈에 들어오고요. 현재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화면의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넘버 9. 백패킹 유저들을 위한 네이처하이크 나일론 텐트예요. 무엇보다 초경량 소재로 가벼워 백패킹을 할 때 휴대가 좋아요. 컬러에 따라 210T 폴리에스터 소재와 20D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요. 7001 알루미늄 폴을 사용해 가볍고 튼튼합니다. 가격 대비 무게도 가벼워 1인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크기로서요. 실구매자들의 평가 상당히 후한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 보고 구입을 했다는 분들이 많은 만큼 가격 대비 품질 평가 좋네요. 키가 큰 분들에겐 다소 내부 공간이 작게 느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좋은 퀄리티 품질에 가볍고 설치도 쉬워 인기 높습니다. 백패킹용으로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말이 많을 뿐만 아니라요. 혹여 급하게 텐트 쓸 일 있을 때 비상용으로 차에 두고 쓰기 좋다고 하네요. 넘버 10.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는 상품이죠. 무려 6가지 종류의 캡슐과 커피를 이용할 수 있는 커피 머신입니다. H1B 모델로 가장 좋은 스펙 갖춘 제품으로서요. 돌체구스토, 네스프레소 캡슐 이용은 물론이고요. 분쇄 원두, 이지파드, K컵 어댑터 캡슐, 각종 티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으로 이용하지 않고 다양한 종류의 캡슐 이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20바 압력 지원, 7단계 온도 조절 및 디스플레이 채용했네요. 온도 최대 90도에서 95도까지 이용 가능하고요. 뜨거운 커피뿐만 아니라 콜드브루 이용도 가능합니다. 올인원 형태로 모든 커피 머신 이용 가능한 데다가요. 캡슐 상단 손잡이 개선되고 컵 놓은 공간도 95mm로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올인원 커피 머신입니다. 넘버 11. 크기가 모든 것을 이야기해주는 제품인데요. 크기와 용량, 출력의 중간 지점을 딱 잘 잡은 제품이라고 하죠. 크기, 휴대성, 출력 속도 모든 것을 고려한 제품입니다. 그만큼 가성비나 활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볼 수 있고요. 65W PD 충전으로 PD 충전 지원하는 웬만한 노트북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15,000mAh 용량으로 나쁘지 않은 충전 활용이 가능합니다. 용량이 커지면 그만큼 부피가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크기도 적당히 줄이면서 PD 충전 속도 높였고요. 디자인도 보조 배터리 같지 않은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LCD 통한 출력 정보와 함께 USB-C 케이블 내장되어 있고요. 확장 포트 2개를 제공해 동시 3대까지 충전도 지원합니다. 가성비나 활용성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넘버 12. 각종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하기 전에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특히 집먼지 진드기 관리는 선택 아닌 필수인데요. 무선 에어 더스트 진공 진드기 제거기입니다. USB-C를 통한 충전 가능하고 1800mAh 배터리 탑재했네요. UV 살균과 소독 이루어지고 99.99% 진드기를 제거해준다네요. 7500파스칼의 높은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침대 위에 각종 이물질과 진드기 제거를 매일매일 해주세요. 진드기 전용 제거 제품으로 디자인과 크기 효율성 좋습니다. 완충 시 32분 정도 이용이 가능해 침대를 여러 번 청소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이슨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도 좋고요. 진드기 청소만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과 크기, 디자인, 성능 모두 괜찮은 수준의 제품입니다. 넘버 13.
어썸텍 260W 6in1 충전 스테이션 제품입니다. 행사 때 260W, 160W, 110W짜리 구매해서 사용 중입니다. 최대 PD 140W 지원 모델로 정확히 200W 케이블 사용 시 140W PD 충전 잘 들어가고 발열 준수한 편이며 성능 좋습니다. 100W 케이블로 140W 노트북 충전 안 된다고 쓰레기 표현하셨더라고요. PD 출력 속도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사용해야 제대로 된 출력 지원합니다. P 충전기보다 발열 관리가 뛰어난 편이고요. AC 콘센트가 아닌 USB 충전만으로 사용하는 기기들이 많다면요. 이런 형태의 제품이 훨씬 더 활용적인 모습을 보실 수 있겠네요. GaN2 기술 적용된 데다 무선 충전에 총 5개의 고속 충전 지원합니다. 오히려 어설픈 PD 충전기보다 발열 관리 및 활용성 훨씬 더 좋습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